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오 스테이지, 랑피스 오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주구라던가 카유라를 가지고 오실 수 있다면 난이도가 매우 쉬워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광역기 공격이 계속해서 많이 들어오는 편인데 이때 주구라고 그 다음에 뭐 로젠실 아니면 카유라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부담이 덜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만약 그 세 명의 영웅을 못 가지고 왔다라고 한다면 힐러, 메인 힐러 하나랑 보조 힐러 하나쯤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조 힐러라고 하면은 뭐 레이첼이라든지 공격 후 뭐 힐을 해주는 뭐 그러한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을 가지고 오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버프 제거기를 가지고 올 수 있으면 무조건 가지고 오는 게 좋습니다. 버프 제거기, 저 같은 경우는 월식, 그 다음에 여신의 숨결을 가지고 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디버프를 부여해주는 스킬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은 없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근데 스킬이 있다 이런 거밖에 안 떴으니 어쩔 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스킬 같은 경우는 스킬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여러분들 클래스, 영 클래스에 맞춰서 알아서 선택을 해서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병 세 명이어가지고 보병 세 명에 맞춰서 이렇게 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일단 전투에 들어가게 되면은 솔직히 이 녀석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이 녀석을 빠르게 잡아줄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이 패시브 치유 시작을 부여를 하기 때문에 저거를 빨리 제거를 해줄 필요가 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覚悟はいいな。
그 다음에 맵이 경류 물지형이기 때문에 좀 뚜벅이 애들은 좀 슬플 거예요.
覚 悟はいいな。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후크 뭐 이런 재행동기를 가지고 있다면 좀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このチャンスを待っていたぜ。よし、行くぞ。
못 잡았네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바다의 수호를 쓰고, 그 다음에 아유 기어가도록 합시다.
面倒事は任せる。
좋아요. 바람이라도 떴으니까 그나마 다음 턴에 잘 움직일 수 있겠네요.
仰せのままに。
한번 때려볼까요? 죽어라!
怪人にキスがいい。
죽지 않았네요. 일단은 뭐 이 녀석이 공격을 하고 나서 자기의 공격을 계속해서 이 퍼센트씩 증가시키는데 그렇게까지 뭐 무서운 정도는 아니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얘가 뭐 첫 턴에 뭐 단일기를 쓸 때도 있고 범위기를 쓸 때도 있는데 범위기를 쓸 때도 있는데 그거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는데, 단일기 같은 경우는 심해의지거든요. 심해의지를 쓰게 되면은 기절에 무조건 겨-, 기절에 걸려요. 그 다음에 얘가 턴을 종-, 기절에 걸린 애가 턴을 종료했을 때 했을 때 그 뭐냐 고정 피해를 한 바퀴 내에 아군한테 주기 때문에 그거를 맞고 그냥 하실지 아니면 안 맞으려고 하신다면 그냥 주위 한 바퀴 내에 떨어뜨려 놓으시면 되겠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이거 뭐 블러드 댄스로 얘를 잡아줘 보도록 하죠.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아, 이게 뭐 때릴, 이게 아무래도 물맵이다 보니까 때릴 수 있는 각도기가
覚悟はいいな。
はい。
계속해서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仰せのままに。
ご命令を。
그냥 일단은 일반일로 해야겠네요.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지금 이게 그거, 그거 걸려서 그럴 거예요. 발, 지금 걸려있는 저 파란색이 그거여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호의를 안 한 것 같아요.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이게 여기 보시면 호의 불가 이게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야, 야, 앞으로 못 가잖아.
ここに。
<laughs> 어쩔 수 없죠. 일단은 얘가 이 바다의 힘이라는 이게 버프가 생겼잖아요. 이, 이거 생겼을 때, 이거 생겼을 때, 어우, 야, 범위가 안 닿니?
仰せのままに。
아, 여러분, 뚜벅이가 이렇게 슬프다라고 볼
よし、行くぞ。
ご命令を。
수 있겠네요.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 というぞ。
뚜벅뚜벅이네, 진짜 뚜벅뚜벅이. 일단 이거라도 때리려.
よし、 行くぞ。
앞으로 전진을 해야 되는데, 전진을, 아우, 때리고 싶은데 못 때리네요.
ここに。よし、行くぞ。
요시, 그죠?
正義の鎧の力、思い知れ。よし、行くぞ。
어우, 못 가네요.
ご命令を。
아우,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주위 한 바퀴 이거 피해 받도록 할게요.
これが 私の信じる心です。
어차피 달라붙어야 되는데 뒤로 뺐다가는 영원히 못 달라붙을 것 같기 때문에 달라붙으러 가야겠네요. 어우, 어우, 좋아요. 어우, 이거 진짜 여러분들 그거, 어우, 뚜, 뚜벅이는 안 좋네요 이게. 아니면 이거 위치 변환 있는 페라키아 스킬? 그게 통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거를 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얘가 이거 쫄따구를 소환을 하는데, 이 쫄따구 같은 경우는 힐러를 쪼-, 소환을 할 때도 있고 딜러를 소환할 때도 있는데, 어쨌든 제거를 해주는 게 좋겠죠.
面 倒事は任せるといい。
왜냐면 이걸로 계속해서 근처에서 턴을 종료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버프를 부여해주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ここに。覚悟はい
우선은 얘로 버프를 월식으로 뺏어오도록 할게요. 좋아요. 주구라가 강력해졌어요.
面倒事は
仰せの。覚悟はいいな。
그리고 때려주고. 근데 이거, 이거 뭐예요, 효과?
面倒事は任せるといい。
이거 뭐 설명도 없어. 파쇄. 이렇게 불친절한, 불친절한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공격
面倒事は任せるといい。
ご命令を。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신의 숨결까지 써가지고 피 채워주면서 버프를 제거를 해줬습니다.
仰せのままに。帝国と女王陛下のおために。
야, 근데 디버프를 부여를 하네, 스킬 자체가.
ご命 令を。
그만 때려.
으아,
行くぞ。
女神の加護もな。
이그죠.
はい。ご命令を。
우선은 그냥
仰 せのままに。
어우, 야, 너희들 너무 범위가 안 닿는구나.
はい。
일단은 그냥 리아나가 켜주고, 다 뚜벅이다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女神の加護も何 とや らというぞ。
보니까 범위가 너무 안 닿네요. 때리고,
覚悟はいいな。
그리고 또 때리고. 어? 클로테르가 아래쪽으로 갔으면 됐네.
仰せのままに。
디버프는 부여하면은 괜히 그, 그것만 되니까 그냥 바다의 수호나 쓰죠. 사실 이거는 뭐 그냥 버티면서 때리는 거 말고는 큰 무리는 없어 보이지 않나요? 심해에 숨겨진 비밀. 얘가 그 힐러를 소환을 하면은 조금 더 그 플레이가 좀 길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 녀석이 힐러도 소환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버프기를 묻혀줘요. 이런 것처럼. 이런 것처럼 버프기를 묻혀주는데 그거를 제거를 못 해주게 된다면 상당히 피곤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祈祷、思考、そして。
面倒事は任せる。
뭐 제 행동을 터트릴 수 있는 각도기도 나오지도 않네요.
仰せのままに。よし、行くぞ。
일단은 이렇게 해서 때리고, 파쇄가 뭔지도 모르겠다.
ここに。
여기서 블러드 댄스 쓰고 싶네요.
女神の加護も何 とやらというぞ。
그냥 얘는 폭력을 제거를 해주죠. 천천히 가자. 파쇄가 뭐지? 방어력을 떨어뜨리는 건가?
面倒事は任せる。
그냥 잡아야겠네. 모르겠다. 이거 완전 그냥 죽으라 빨로 깬 거 아니야? <laughs>